월하트 받았습니다. 야, 근데 저는 오히려 아이들이 더 좋은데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정녕. 와, 와, 호흡을 저렇게 잡고 간다고? 8살이? 조기 교육이 있어요? 어디 유학 갔다 오나? 그 호소력 짙게 클라이막스까지 가는 그게 중학교 2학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아이들부터 나오니까 좀 마음이 좀 풀어지는 것 같긴 해요. 좀 이렇게 긴장됐던 거 있잖아요. 아, 이번에는 누가 나와서 뭐 얼마만큼 잘해낼 수 있을까? 과연 뭐 이런 시선을 좀 풀어지게 하는 것 같아. 정녕. 와,
돌아서는 그대
와, 호흡을 저렇게 잡고 간다고? 8살이? 전 성인 참가자들도 저렇게 부르기 힘들 것 같은데? 와, 저렇게 디테일하게 표현한다고? 오, 끝까지 호흡을 잡고 있어.
나는 바람되어 웁니다.
음악을 다 표현하면서. 되게 되게 오랜만에 보컬리스트로서 최고의 노래를 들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어린 시절에 와, 노래 정말 잘한다 했던 그런 보컬이 잘 없잖아요. 그런 보컬을 제대로 본 것 같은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온갖 기술이 다 어떻게 저렇게 절제하면서 호흡을 가져갈 수가 있지? 이찬원 씨가 또 평을 해줬군요. 네, 눈물을 또 최근에 딜레마 또 어떻게 또 대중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들려줄 수 있을까? 이건 누구나 고민을 하거든요. 음악인이라면. 근데 그 정답을 나한테 줬다. 제가 똑같은 마음이었어요. 저렇게 부르면 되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왜냐면 제가 저렇게 못 부르니까. 8살에 저런 뜻도 모르는데? 맞아요. 장윤정 씨가 어른 흉내를 내는 트롯. 저는 원하지 않거든요. 아버지가 음악에 일가견이 있으시구나. 아버지가 골라주셨구나. 유주에 큰 울림을 줬습니다. 아, 너무나 멋진 아름다운 음악이었어요. 아, 이런 재능의 가수가 계속 탄생을 하는구나. 우리 찬호님도 마스터도 100점이네요. 네, 정수영님. 찬호님도 울었네요. 목소리가 너무 이쁩니다. 백일홍님. 역시 계속 새로운 울림과 새로운 뭔가를 주는 그런 보컬이 있구나. 유소년부에 좀 큰 학생이 나왔어요.
박정서 군 나왔습니다. 중학교 2학년. 예, 자신의 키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laughs> 김희재 씨부터 해서 안성훈 씨까지. 중학교 2학년에 또 이렇게 또, 예, 키 큰 학생들이 있으니까. 자, 박정서 군은 또 어떤 음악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 찬원 씨 중간중간에 <laughs> 적시적소의 재미난 이야기. 아주 역시 그냥 요즘에 대세 MC가 아니에요. 예, 재밌어요. 변성기가 빨리 왔구나. 영재들이 많이 요즘에 트롯을 머금고 태어나는 건지 아니면 요즘에 조기 교육이 있어요? 어디 유학 갔다 오나? 그 호소력 짙게 클라이막스까지 가는 그게 중학교 2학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프로 트롯 가수처럼 능숙하게 부르는데? 예술성, 감성, 고음, 심성, 인성. 네, 탄탄님, 이찬원 씨 또 이렇게 같이 함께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최선수님 노래를 왜 이렇게들 잘해? 지금 유소년부인데 요즘 어디로 유학 가요? 아이들? <laughs> 우리나라로 유학 가야 되잖아. 트롯인데. 뭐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이게, 예. 부모님들이 어린 시절부터
수많은 사연에 가슴은 엉켜지고 울고만.
어디 저기 트롯 배우러 학원 라이드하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된 거지? 왜 이렇게 잘하지? 안개 낀 장충단공원도 상당히 지금 매력이 있었습니다. 그냥 따라하는 듯이 이렇게 뭐 어른들 흉내내듯이 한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땐 박정서 군도 상당히 트롯 가수로서 일가견이 있는 재능을 보여줬어요. 중학교 2학년인데. 저기 어리숙할 때잖아요. 예, 저는 사실 중학교 2학년 때는 정말 바보로 살았거든요. 누가 말 걸면 한마디도 못하고. 아, 이경규 선생님이 배호 선생님 노래 매니아시군요. 배호의 환생을 보는 것 같다까지 나왔습니다. 진성 선생님. 배호 형이 진짜 돌아온 것 같다라고까지도 다들 그리워하시잖아요. 배호 선생님은 또 어린 나이에 또 타계를 하셨기 때문에 그리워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고음 연결을 들어보려고 했는데 그렇죠. 배우 선생님을 그냥 따라하는 수준이 아니라 기술까지도 어떻게 가창 기술이 들어가 있느냐 그거를 너무나 중학교 2학년 변성기 어떤 그런 지점을 지나고 있을 수도 있는데도요. 이찬원 씨도 배우 선생님이 다시 왔는 거 아니냐까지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결승 진출까지도 기대를 하고 있다. 이찬원 씨도 아, 이게는 그냥 트롯에 대한 이해를 완벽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중학교 2학년이고 키가 179예요. 앞으로 얼마나 가능성이 있어요. 요즘에 이게 영재들이 예. 와, 이것도 뭐 현직에 현업에 있는 트로트 가수들 다 긴장해야 돼요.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미스터트롯 1에서도 뭐 박현빈 씨도 막 심사 보고 했었는데 그때는 몰랐었잖아요. 그런 스타들이 탄생할 줄. 경쟁자를 넘어섰잖아요, 사실.